안녕하세요, pi TV입니다. 예, 오늘은 어, 파이코인 말고 어, 다른 코인을 오랜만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음, 파이코인 말고는 다른 코인 별로 소개를 하지 않았는데 어, 이거 꼭 해야 될 것만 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거 역시 꼭 해야 될 코인이기 때문에 하는 거기 때문에, 제 구독자님 중에 아직도 알파코인 하고 안 하고 계신 분이라면 알파코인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알파코인은 제가 두 번째 영상입니다. 제가 파이코인 시작하자마자 어, 하자마자 알파코인을 같이 했었습니다. 같이 했었고, 그때 한 사 개월 전인가 오 개월 전쯤에 처음으로 알파코인을 소개했었습니다. 그때 알파코인이, 알파코인 사월달에 나, 올 사월, 어, 올 사월달이죠. 올 사월달에 나왔고 출시됐고, 저는 유월달에 여러분들한테 소개했었습니다. 그 정도면 아직 극초기죠. 극초기고, 지금은 이 알파코인이 많이 발전돼 있고, 어, 이때까지 채굴하면서 단 한 번도 광고가 없었고요. 광고가 원래는 없는 건데 자기가 광고를 원하면 보는 겁니다. 이거는 광고를 원하면 보는 거고, 저는 광고 거의 안, 보, 안 봅니다. 워낙 채굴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여러 코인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광고 보는 걸 다 안 좋아하기 때문에 광고 없이 채굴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광고는 원하면 보는 거기 때문에 없다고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버벅거리는 거 없었고, 에러 없었고, 그 다운 없었고, 깨끗하게 채굴됐었습니다. 구글 스토어에 알파코인 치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저는 이미 설치했으니까 어, 여러분도 구글로 설치하면 되겠고, 제 거 설치된 영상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알파코인 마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눌려보겠습니다. 알파코인. 네, 알파코인 눌렸습니다. 자, 알파코인으로 넘어왔네요. 알파코인으로 넘어왔고, 지금은 어, 한글 지원이 되잖아요. 오른쪽 제일 위에 어, 케이오 코리아 돼 있죠. 이거 치면 되고, 여러분은 아마 처음 설치하면은 쭉 내려오면은 뭐 기타 쭉쭉 영어권이고 말이죠. 이게 이제 지원하는 나라들입니다. 지원하는 나라들, 지원하는 나라들 있죠. 굳이 뭐 일본이나 뭐 다른 나라 안 해도 되겠죠. 미국도 있고 저 여러 나라 있습니다. 이거 코리아 찾으셔가지고 코리아 찾으시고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딱 눌리면 코리아로 바뀌는 겁니다. 영업 영어권으로 바뀌고, 아마 처음에는 코리아로 안 될 확률이 많으니까 이렇게 해서 코리아 찾으시면 된다는 거. 처음 들어오면 코리아 먼저 찾으시면 되고, 지금은 화면이 좀 많이 바뀌었죠.
화면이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저는 가장 먼저 이 알파코인에서 알려드려야 될 게 뭐가 있냐고 생각하면, 이 화면 자체에서 왼쪽 제일 가에 보면은 짝대기 세 개 있잖아요. 우리 이제 핸드폰 할 때 짝대기 있잖아요. 마크 짝대기처럼 그, 그 감도 체크처럼 화면 제일 아래 왼쪽에 어, 짝대기 세 개 있는 이거 눌러주세요. 이거 눌리면 이게 나옵니다. 이래서 드래그 해가지고 위로 다 올려버리세요. 드래그 해가지고 다 올리고, 어, 다 올리면 되겠네. 이 정도 하면 되겠네요. 제일 밑에 보면 어, 채굴된 코인, 남은 동전 이렇게 적어져 있어요. 이거 번, 그 한글로 돌려놔야 됩니다. 그럼 영어로 되면 이거 무슨 뜻인지는 알 수 있겠지만 어쨌든 한글이 편하지 않습니까? 채굴된 코인이 어, 이 오 개만 채굴됩니다. 오 개, 오 개만 채굴되는 거라 지금 어, 일억 팔천, 일억 팔천 개 될, 일억, 일억 팔천만 개 태그, 그 다음에 삼억 천만 개는 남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제가 처음 채굴할 때만 해도 사억 오천 개가 있어요. 사억 오천 개. 사억 오천 개, 그러니까 사억 오천 개 정도 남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쉽게 말하면 뭔 말이냐면 이거 채굴 동전이 너무 작아요. 오 개밖에 안 돼요. 오 개 안 돼요. 백, 천억이잖아요. 백, 천억이잖아요. 바로. 너무 채굴량이 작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극소량 채굴입니다. 제가 이제 유월 달에 여러분한테 소개할 때가 그때 사억 오천 개인가 남았어요. 사억 오천 개. 근데 지금 보니까 유월 칠, 팔, 구, 십, 칠, 팔, 구, 십, 십일 많이 잡아서 오 개월 잡아서 사 개월 반이죠. 넉넉 잡아 오 개월밖에 안 됐는데도 일억 팔천만, 일억 오천 개 날라갔잖아요. 그러면 이게 십 개월이면 삼억 개 날라가니까 앞으로 십 개월 지나면 다 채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채굴이 동종되면 이게 채굴이 끝나면 끝나는 거예요. 굉장히 채굴량이 작은 코인이다. 이게 이제는 제가 여러 코인을 하다 보니까 뭐 몇십만 개 코인, 뭐 몇천만 개 코인, 뭐 몇십억 개, 뭐 백억 개, 천억 개, 뭐 엄청나게 많잖아요. 단 오 개밖에 안 된다는 거. 굉장히 채굴량이 작기 때문에 어, 그 채굴 그거 작기 때문에 가치가 높게 될 확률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사람이 해야 되는 문제점이 있는데 이제 오십만 명이랍니다. 이제 오십만 명 축하 어, 메시지가 뜨고 오십만 명이 이제 됐다. 그래서 축하 메시지가 떴었습니다. 축하 메시지가 떴습니다. 자, 홈 화면으로 먼저 한번 돌아가 볼게요. 그러면 자, 오십만 명이 등록한 회원을 축하합니다. 이렇게 돼 있죠. 이제 이제 오십만 명이 된 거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만큼 이렇게 그 생태계 조성하기 힘들다는 겁니다. 우리 파이는 뭐 삼천만 명이나 되지 않습니까, 지금? 누구는 뭐 삼천만 명이 아직 안 됐다는 분도 있죠. 이미 됐다는 분이 있고, 넉넉 잡아 삼천만 잡아도 됩니다. 벌써부터. 삼천만 됐다는 분도 많고.
제가 넘버 쓰리로 미는 코인이 어 뭐죠? 그 뭐죠? 원코인이 넘버 쓰리는 뭐잖아요. 원코인 천만 명입니다. 엄청난 겁니다. 원코인도 천만 명. 이제 오십만 명밖에 안 되는 코인인데 이렇게 축하 잔치를 하고 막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소개하는 이유는 어 물론 그 굉장히 채굴량이 작다. 채굴량이 작다 보여드렸죠. 채굴량이 굉장히 작다. 여러분한테 제가 올 유월 달에 소개했었습니다. 올 유월 달에 소개할 때는 사억 오천 개 남아있었다. 지금 일억 팔천 개 채굴하고 삼억 천만 개 안 남았다. 오 개월당 일억 오천 개씩 날아가니까 이게 십 개월 되면 어 이거 다 채굴이 된다. 근데 가면 가면 갈수록 채굴량이 더 빨라질 테니까 십 개월 안 걸릴 수도 있겠죠. 칠 개월 반 정도 있으면 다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시월 달이니까 내년 여름 되기 전에 다 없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정도 남았을 때도 지금 삼억 개 남았으니까 쉽게 말하면 오 개 중에 이억 개가 없어진 거잖아요. 삼억 개밖에 안 남은 겁니다. 그래서 아직도 채굴 안 하신 분이면 채굴 하셔라는 말이죠. 올 사월 달에 출시했고요. 전 유월 달부터 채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채굴 해시 속도가 기본이 영 점 오지 않습니까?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가 최악 기본 속도입니다. 최악 기본 속도입니다. 영 점 오가 최악 기본 속도인데 저는 이제 이 점 오로 바뀌었잖아요. 이 점 오. 이게 어떻게 받는 거냐면 쭉 내려볼게요. 쭉 내려볼게요. 쭉 내려보면 어떻게 바뀌냐면 어닝팀 때문에 좀 더 받은 겁니다. 어닝팀 때문에. 제가 어, 여러분한테 소개해가지고 열여덟 어닝팀이 생겼고요. 평균 열 명 정도가 채굴 합니다. 열 명, 아홉 명, 여덟 명. 보통 열 명 이하가 채굴 하거든요. 그렇게 열 명 이하가 채굴인데 한 사람당 영 점 이라는 그 속도를 더 받아서 그렇게 된 건데요. 만약에 아무도 도움 없이 혼자도 채굴한다. 그래도 한 달에 사백 개 채굴됩니다. 채굴량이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단 한 번도 반감기가 없었어요. 처음 때부터 이거는. 이거는 처음 때부터 단 한 번, 한 번도 반감기가 없어가지고 처음 때부터 한 달에 사백 개씩 채굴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채굴량은 굉장히 적잖아요. 오 개밖에 안 되는데 한 달에 어, 이렇게 추천인은 없어도 사백 개는 채굴된다는 거. 근데 만약에 이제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가지고, 어, 하루에 그러니까 열 명 정도는 채굴 하니까 해시도 좀 더 빨라졌는데, 좀 더 빨라졌는데, 그럼 이, 이 코인 좀 특이한 게 뭐냐면, 해시 속도를 더 빨리 올리는 방법은, 원래 제일 빨리 올리는 방법은 광고를 봐야 됩니다. 이게 보면 삼십 분마다 광고를 볼 수가 있거든. 삼십 분마다 광고를 보는 거 볼게요.
이게 삼십 분마다 광고를 볼 수 있는데, 이게 제, 처음에 기본 요금이 뭐냐면, 이거 택시 기본 요금다인데 영 점 오 속도로 가는 거지 않습니까? 영 점 오 속도. 영 점 오 속도 가면 하, 하루에 열세 개 정도 파신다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하루 열세 개 정도 파신다는 거니까 한 달 계산하면 삼백팔십 개, 삼백칠십 개니까 맞잖아요. 사백 개 정도 된다는 말이 맞, 맞잖아요. 그죠? 근데 활성 추천은 뭐냐면 이게 플러스인데 이게 추천인 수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추천인 한 명당 영 점 이인데 열 명이 추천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가 플러스 된 거죠. 이게 좀 크겠지만 더 웃긴 거는 밑에 무슨 막 보너스라 적어져 있잖아요. 레드 박스라 적어져 있잖아요. 레드 박스. 이 박스가 뭐냐면 이거 채굴 박스라는 겁니다. 채굴 박스. 채굴 동전으로 갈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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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채굴 박스. 삼십 분마다 무료 채굴되는 보상 수집이라는 게 있어요. 요걸 삼십 분마다 클릭할 수 있는데 이걸 클릭하면 광고를 보는 겁니다. 이걸 클릭하면. 저는 좀 클릭하지 않을게요. 클릭 광고 보기 싫으니까. 이미 또 봤네요. 십육 분 기다려야 돼요. 십육 분 기다려요. 삼십 분마다 무료를 받는데 이게 좀, 어, 그 오십만 명 회원 기념으로 또 곱하기 이 해가지고 하여간에 채굴 속도를 더 빨리 올려주는 겁니다. 이거 더 어떻게 설명하면 되냐면, 요게 광고를 보면 채굴 속도를 올리는 방법입니다. 이게 활성 추천보다 더 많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광고 몇 개만 개-, 광고를 삼십 분마다 계속 광고 보면 이거 채굴 속도 엄청 빨리 올라갑니다. 채굴 속도가. 저는 광고를 거의 안 보는 편입니다. 거의 안 봤습니다. 하루에 한 개 정도 본 게, 한 개 보면 많이 본 겁니다. 하루에 한 개 보면 많이 본. 지금은 이게, 이게 행사하거든요. 오십만 명이, 그, 오십만 명 회원이 등록돼 가지고 삼십 분 광고 보는 이거 광고 속도도, 그러니까 그 주는 양이 많아진 겁니다. 많아진 거. 보상이 원래 곱하기 삼인데 곱하기야 곱하기 육인가 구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채굴 속도가 엄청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광, 그러니까 굳이 그 리페럴 작업 안 하고 추천인 없어도 광고 보면 많이 채굴 속도 올라간다. 그래서 이어타였다 다 때려치우고 그냥 순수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광고 안 봐도 한 달에 사백 개입니다. 그리고 자꾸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 남은 동전이 몇 개 안 남았다는 거. 이게 여러분한테 제가 파이코인 시작하면 유월 달에 소개했습니다. 유월 달에. 그때 사억 오천 개 남아 있었고 지금은 삼억 개밖에 안 남아요. 삼억 천 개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금방 이게 채굴이 동난다. 금방 빨리빨리 동나고 있다. 그래서 빨리빨리 해야 된다. 그때도 이런 말 했었어요. 그런데 어, 저는 뭐 어쨌든 뭐 열여덟 분이나 가입해 주셔가지고 그냥 보통 가입하면 오십 퍼센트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열 분이 채굴 도와주신다지만 여러분도 뭐 주위에 가족분 정도 해갖고 하시든지 안 그러면 굳이 리페럴 작업 안 해도 이거 광고 보면은 좀 빨리 올라가는데 근데 광고 보기 싫다 그러면 한 달에 사백 개씩 쭉 채굴되지 않습니까? 제가 유월 달부터 해가지고 전 이제 구천 개 모았잖아요. 구천 개. 꽤 많이 모았다고 생각도 되지만 어쨌든 뭐 이 정도 많이 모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좀 보여드릴 게 뭐냐면 이제 콘텐츠 있죠. 콘텐츠. 콘텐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콘텐츠 들어가면 이제 십일월 삼십일에 마감이라 그럽니다. 등록 회원수 오십만 명이 된 거에 대해서 놀라운 성과다. 뭐 이렇게 자기는 놀라운 성과인데 오십만 명이 이렇게 얘네들 기분이 좋은가 봐요. 오십만 명만 모여도 이렇게 얘네들 축하하고 난리가 아니네요. 우리 파이코인 삼천만 명인데 우리 원코인은 천만 명입니다. 엄청난 건데. 이거라도 이제 행사한다 그럽니다. 행사한다 그럽니다. 알파코인을 만 개를 어 이렇게 서비스로 그 상품을 걸었습니다. 알파코인 만 개. 엄청난 거죠. 알파코인 만 개. 근데 딱 단 한 명한테 준다 합니다. 이거 받을 확률 거의 없다 봐야 돼요. 내가 보기에는 오십만 명 회원 중에 단 한 명한테 알파코인 만 개를 주겠다. 그리고 나머지 열 명한테는 이천, 이천 코인 알파코인을 주겠다. 열한 명한테만 이런 그 기회를 주겠다는 거잖아요. 다 못 받겠네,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다 못 받겠습니다, 이거는. 이건 다 못 받겠는데, 이제 받을 수 있는 방법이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나 구글이나 인스타나 틱톡 같은 데다가 이 해시태그를 걸으라는 겁니다. 이 해시태그를 걸고 광고를 해달라는 겁니다. 어렵진 않죠, 그죠? 어, 그러니까 광고할 때 아시죠? 뭐 요즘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그 구글인 말고라도 뭐 있잖아요. 뭐 뭐죠? 인터넷에 보면은 뭐 과일 사 먹고 뭐 이렇게 뭐 그 홈쇼핑 같은 데도 자기 광고하기 위해서 지에스 홈쇼핑 같은 지에스 홈쇼핑 같은 데도 태그 걸어서 광고 많이 하더라고. 광고하면은 그, 그 사과 공짜로 주고 뭐 배 공짜로 주고 바나나 두 박스 공짜로 주고 그러더라고. 그 몇 개 받아 먹었어요. 그 지에스 거기다가 해시태그 몇 개 달아주니까 과일을 신선한 과일을 막 보내주더라고요. 무슨 뜻이냐면 어, 사진도 좋고 영상도 좋고 사진도 된다는 겁니다. 글도 좋고 뭔 좋은데 해시태그만 달아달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해시태그를 달게 되면 자기네들이 이 해시태그를 자동으로 감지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해시태그 올렸다 이렇게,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해시태그 자체가 자기네들 감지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올린 거 증명서를 어디 보낼 필요가 없는 겁니다. 해시태그는. 그러니까 해시태그 달아가지고 페이스북도 좋고 유튜브도 좋고 구글도 좋고 인스타도 좋고 틱톡도 좋으니까 올리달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열, 열한 명한테 주겠다는데 당첨 확률이 아주 낮은 거죠. 아주 낮은 거. 그만큼 이런 거 받기 힘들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뭐 특별한 행사 같고 이거는 이제 거의 받을 확률이 없습니다. 저도 해봤자 안 받, 뭐 열한 명이 낄 확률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어떤 열한 명한테 어, 뭐 복권처럼 이렇게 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보다 이제 아, 알파페이라고 그러죠. 알파페이. 알파페이 한번 눌러볼게요. 알파페이. 자기네들이 뭐 삼성페이 뭐 처럼 저것도 페이 알파페이를 만들겠다 그런 겁니다. 알파페이는 뭐냐면 어, 똑같은 거죠. 이거 다 거래되는 모습이에요. 저 읽어볼 필요 굳이 읽어봐야 되나? 어쨌든 이런 뜻입니다. 뭐 알파페이 뭐 다 연관돼 가지고 다 쓸 수 있다. 뭐 저 비트코인, 이드, 이드, 이더리움, 터너 다 나오죠. 그리고 이게 이제 지급거겠죠. 알파코인. 이거 다 연계돼 갖고 자기가 다 쓸 수 있는 그런 알파페이 코인을 만들겠다. 뭐 어디 쓸 거냐 이러면 이런 뭐 마트 같은 데 가서 알파페이로 쓰고 싶다. 어? 뭐 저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건가. 어쨌든 좋은 뜻으로. 그리고 알파코인이 생각보다 채굴 하다 보면 단 한 번도 그 에러 없고 버벅거림 없고 속 안 썩, 단 한 번도 속 안 썩인 코인이거든요. 그리고 광고도 나는 거의 안 봤기도, 광고 안 봤어요. 광고 보고 싶은 사람은 보면 돼. 근데 광고 보면 채굴 속도가 엄청 빠르요. 광고를 한두 개 보는 거 연속으로 광고를 계속 보잖아요. 그럼 채굴 속도 엄청 빨리 올라갑니다. 근데 할 짓이 아니라서 저는 초반 몇 번 하다가 안 했습니다. 어쨌든 어, 알파 코인을 개발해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쓸 수 있는 코인으로 하고 인출도 가능한 옵션을 만들겠다. 실시간으로 계정을 관리하고 나름대로 열심히 이런 알파 코인을, 알파페이를 만들겠다. 이렇게 하네요. 새로운 길 알파페이. 뭐 노력하는 모습이라 보면 되겠죠. 노력하는 모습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소개한 거는 어, 알파 코인이 그래 나쁜 코인이 아니다. 아직 하지 않았다면 가장 큰 거는 뭐냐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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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로딩이 아직 안 되고 있네요. 요거, 아, 처음 할 땐 봤죠? 아까 삼억 일천 얼마밖에 안 남았잖아요. 라이브 실시간 라이브를 언제 나온다, 그죠? 삼억 일천 칠천밖에 안 남았죠. 제가 처음 여러분한테 제 영상 한번 유월 달에 보면 제가 이 영상을 하나 찍었어요. 그때 내가 채굴량이 몇 개 있었냐, 삼백오십 개인가 정도 있었을 겁니다. 보통. 그때 여러분한테 처음으로 소개했었거든요. 추천이 한 명도 없을 때 여러분 소개했을 때 그때 사억 오천 개가 남아 있었어요. 지금은 삼억, 삼억 천 개밖에 안 남았잖아요. 몇 달 사이에. 몇 달, 지금 오십만 명밖에 안 됐는데 이 정도인데요. 근데 이 오억 개밖에 없다는 거는 진짜 발행량 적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referral 작업 안 하고 아무도 안 해도 지 혼자만 파도, 자기 혼자만 파도 한 달에 사백 개고, 이게 아직 반감기가 없었어요. 그때도 반감기, 지금도 반, 아직 첫 번째 반감기가 없는 겁니다. 그냥 그대로 영 점 오 채굴이 된다는 거죠. 하루에 열세 개씩 채굴이 된다는 거죠. 거기다가 광고를 자꾸 보면 채굴 속도가 자꾸 올라간다는 거. referral 작업보다 밑에 레드 박스 있잖아요. 이거, 이거 보는 게, 광고를 보는 게 훨씬 더 referral 작업보다는 채굴 속도가 빨리 갑니다. 근데 이렇게 광고 보는 걸 워낙 싫어하는 분들은 광고 안 봐도 돼요. 저도 광고 보는 걸 워낙 싫어해가지고 광고 안 봤습니다, 거의.
아직 광고는 삼십 분 다릅니다. 다 나옵니다. 그리고 꽤 긴 거 나옵니다. 십오 초짜리 이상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광고 잘 안 보고 어쨌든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 그 다음에 또 설명드리면 또 어떻게 들으면 어쨌든 어, 굉장히 이 정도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단추 눌리면 여기 사람 마크에 둘을 놓으면 굉장히 민감한 자기 개인정보 싹 다 뜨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끝까지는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어플은 아주 간단합니다. 어플은 아주 간단하고 간단하니까. 그러고 알파코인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근데 아직도 모르시면은 이거 분명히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제가 파이코인 말고는 웬만한 코인 이제 소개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괜찮은 코인만 선별 선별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도 제 구독자님 중에 알파코인 안 하신 분은 충분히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천인 코드도 이거 추천인 코드 없으면 또 가입 안 되니까 추천인 코드 해가지고 가입하십시오. 추천인 코드 안 나오면 가입 안 됩니다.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